안녕하세요 여러분, 명예 매니저 선우입니다. 겨울철 집콕하며 간단하게 집쿡할 가전이 필요하시다고요? 그 고민을 끝낼 LG 주방 가전을 소개해드릴 테니 눈 크게 뜨고 집중해주세요. 웬만한 겨울 음식 LG 광파오븐 하나면 간편하게 끝! 오븐, 에어프라이어, 그 외에도 무려 열 가지 기능이 있어서 활용도가 완전 good이거든요. 겨울 대표 간식 군고구마부터 수비드 스테이크까지 모두 만들 수 있어요. 간편식 조리도 엄청 간단해요. 싱큐 앱으로 바코드 스캔만 하면 알아서 조리 시작! 뜨끈한 국물이 당길 땐 LG 인덕션으로 편리하게 만들어봐요. 싱큐 앱 레시피쿡 기능으로 어떤 요리를 할지 선택만 해주세요. 재료부터 조리 순서까지 알려주니까 우리가 할 일은 세팅뿐! 화력도 조절해줘서 국물 요리할 때 특히 편리해요. 올겨울 집쿡 해볼만 하겠죠? 편리함을 up시켜줄 LG 주방가전. 구매는 어디서? LG전자 베스트샵에서!